황영웅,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빛나는 별. 티비조선을 떠난 이후 그의 경력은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탁월한 재능은 그를 트로트 음악계에서 최고 수익을 올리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그의 월 수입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으며 그가 티비조선을 떠난 이후로 그의 방송 출연료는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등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 그의 출연료는 회당 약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티비엔과 제이티비씨 같은 케이블 티비에서는 그의 출연료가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에 이릅니다. 이는 그가 미스터트롯에 합류했을 때보다 약 이에서 삼 점 오 배 상승한 수치입니다. 한편 황영웅은 국내외 십여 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재무제표에 따르면 그는 광고 브랜드와의 일 년 계약으로 약 육십팔억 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돈을 많이 벌지만 낭비하는 타입이 아닌 황영웅은 어머니와 할머니의 건강보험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의 회사 직원은 황영웅의 소박하고 알뜰한 생활 방식에 대해 언급하며 그가 음식을 주문할 때면 항상 음식을 남기지 않도록 신경 쓴다고 말했습니다. 황영웅은 그의 예술적 활동에 있어 부지런한 벌에 비유됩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어머니가 관리하도록 모든 수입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나를 키우기 위해 고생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성공했을 때 어머니가 고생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저는 할머니와 어머니를 돌볼 힘이 충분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황영웅은 할머니와 어머니의 생계비를 모두 챙겼지만 여전히 어머니에게 미용실을 맡겼습니다. 이는 그의 어머니가 사랑하는 일이며 황영웅은 어머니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하고 편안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황영웅의 이야기는 가족과 팬들에게 효도가 높은 아들로서 그의 성장을 보여줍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금전적인 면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과 헌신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한 정보를 제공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